안녕하세요. 저는 전주의 팔복동에 있는 예술공장에서 이루어진 앤디 워홀 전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에서는 앤디 워홀이 상업적 디자이너 시절일 때 그렸던 작품들과 대중들에게 아직 발표되지 않았던 미공개 작품들까지 전시가 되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고 합니다. 저 역시 너무나 이번 작품을 통해서 다시 미술사 또 현대미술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곳에서 작품이 이루어질 때는 또 이팝나무가 아름답게 피어서 이팝나무 철도길도 보면서 아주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앤디 워홀의 어린 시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앤디 워홀의 부모님은 슬로바키아에서 이민을 온 근로자였습니다. 가난했지만 아주 성실한 분들이었습니다. 특히 어머니는 부활절에 달걀에다가 예쁘게 색칠을 해서 이웃들에게 나누어서 팔 만큼 굉장히 적극적이고 대담하면서 예술적인 감각을 지닌 분이셨습니다. 앤디 워홀은 몸이 굉장히 약해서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요. 학교에 갈 수 없을 정도로 몸이 아파서 학교를 휴학하고 집에서 침대와 한 몸이 되어 누워서 지내야만 했습니다. 특히 피부에 병이 두드러기가 심하게 나서 피부가 전신이 다 얼룩덜룩해지고 붉은색으로 변하게 되면서 외모에 대한 자신감도 자존감도 바닥으로 가라앉고 몸이 정말 아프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그에게 친구가 되어줬던 건 텔레비전이었는데요. 티비 속에서, 대중미디어 속에서 화려한 삶을 사는 연예인들과 유명인들을 많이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는 시간에는 티비 외에 또 만화책을 보면서 지냈다고 하네요. 그의 그런 초기의 작품들과 나 후에 나오는 그 영감들도 그 시절에 받은 것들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앤디 워홀전에서도 많이 나와 있었는데요. 젊었을 때 열렬한 수집광이었습니다. 그는 구두 디자이너였고 또 천구백오십 년도에는 구두에 관련한 드로잉을 수십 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또 얼마나 구두를 사랑했는지 구두에 관한, 어, 다양한 작품들을 내놓을 때마다 자주 썼던 문구가 있었는데요. Beauty is shoe, shoe is beauty 였습니다. 이만큼 아름다움은 구두이고 구두가 아름다움 그 자체임을 밝히며 구두에 대한 그 열렬한 사랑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잡지사, 매거진과 일하면서 굉장히 화려한 구두나 향수, 그런 자동차의 일러스트레이션을 창조하는 작업들을 많이 했습니다. 앤디 워홀은 미술이란 예술이라는 것을 모두가 볼 수 있고 또 알 수 있고 또 이해할 수 있는 것들로 대중들에게 쉽게 전하려고 굉장히 애쓴 인물이었습니다.
앤디 워홀은 팝 아트의 황제라고 불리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서 붐을 일으키고 있었던 팝 아트의 중심 인물로 우뚝 섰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 년대 그 시대에 굉장히 소비 문화가 활성되어 있고 대중매체가 발달해 있었던 그 시기에 예술과 대중 사이의 그 거리를 좁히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는데요. 그 예로 대중에게 아주 쉽게 알려지고 누구나 쉽게 살 수 있는 캠벨스프 캔이라든지 코카콜라 병이라든지 마릴린 먼로, 엘비스 프레슬리 같은 유명한 그런 가수들을 그의 작품 이미지에 사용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아주 전설적인 작품인 캠벨스프 캔을 하나가 아니라 서른두 개를 하나의 세트로 전시를 하게 되었는데요. 훗날 뉴욕 현대미술관에서는 백오십억 원에 이 작품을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에서 또 이 시대에 굉장히 대량 생산되고 있는 그런 소비 문화 형태라든지 대중적인 매체에서 많이 유명한 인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시각적인 이미지를 극대화시켰고요. 가장 부유한 슈퍼 리치부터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 누구나 같이 동시에 먹는 코카콜라나 그런 캠벨스프 캔 같은 것들을 사용해서 일상생활 속의 그 평범한 물건들을 아주 새로운 이미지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런 앤디 워홀의 예술 철학을 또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은 그의 예술 작품의 형태에서도 드러나는데요. 그건 바로 실크 스크린이었습니다. 실크 스크린은 공판화로 한 가지 틀에서 여러 가지 색깔을 찍어서 똑같은 작품들을 대량으로 생산해낼 수 있는 그 미국의 현대 사회의 그런 어떤 소비 형태, 대중매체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데요. 다양한 색깔과 패턴으로 변형을 시키면서 시각적 이미지를 아주 극대화시켰습니다. 여기서 퀴즈 들어가겠습니다. 미국의 천구백육십 년대에 시작되었던 그 대량 생산 문화, 소비 형태를 극대화시키고 일상생활에서 누구나 살 수 있는 물건으로 예술과 대중을 간격을 좁혔던 그의 대표적인 작품이 있었는데요. 그 작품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캠벨스프 캔이었습니다. 이렇게 앤디 워홀의 어렸을 적 삶부터 그가 어떻게 팝 아트의 황제로 유명했는지에 대해서 그의 삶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가장 가난한 이와 가장 부자인 사람들, 또 예술과 동떨어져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까지 대중들이 예술과 가까워지게 만들어준 팝 아트의 선구자인 앤디 워홀 덕분에 우리도 이렇게 멋진 작품들과 예술을 가까이에서 느끼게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작가와 삶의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